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웅님에 관련된 소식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팔월 십팔일 뭉찬에서 영웅님이 출연하게 되는데요. 뭉쳐찬다 쓰리 예능에서 제이티비씨에서 하는 예능인데요. 오늘 밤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영웅님이, 영웅님이 뭉쳐찬다 쓰리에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본방이 일곱 시 십 분부터 시작할 예정인데요. 뭉찬에 관련된 소식과 함께 오늘도 영웅님에 관련된 소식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해당 기사에서는 안정환, 임영웅 전격 영입 제안, 뭉찬 합류 하나, 이런 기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영웅님이 기존에 뭉찬에 참여한 적이 있고 또 이후에 다시 이번에 영웅님의 조기축구팀과 함께 참여하게 된 것인데요. 영웅님은 리턴즈 에프씨 구단주를 하고 있는 영웅님이 이번에 뭉찬에 출연하게 된 것입니다. 리턴즈 에프씨 멤버들과 함께 뭉찬 쓰리에 참여하게 된 것인데요. 이제 해당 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아래 사진들을 보시면 영웅님과 전 축구선수 안정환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기를 보여주면서 Do or die나 그런 댄스를 보여주는 장면인 것 같고요. 이제 감탄한 리턴즈 에프씨와 출연진들이고요. 이제 밑에 장면은 해당 멤버와 뭉찬 쓰리 멤버와 함께 일 대일 대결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영웅님의 슈팅 포즈도 볼 수가 있습니다. 특유의 영웅님은 영웅님의 특유의 슈팅 폼과 함께 왼발잡이죠. 왼발잡이로 영웅님이 축구를 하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유명 축구선수 메시와 같은 왼발잡이를 하고 있는 영웅님의 슈팅 모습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이티비씨 뭉쳐찬다 쓰리에 십팔 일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영웅님이 출연하게 된다는 소식입니다. 해당 기사에서는 리턴즈 에프씨를 이끌고 있는 가수 영웅님이 전 축구선수 안정환 감독에게 영입 제안을 받는다. 오늘 십팔 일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방영되는 제이티비씨 예능물 뭉쳐찬다 쓰리에 사 년 만에 뭉찬을 다시 찾은 리턴즈 에프씨 구단주 임영웅과 안정환 감독의 리턴 매치가 펼쳐진다. 이제 해당 뭉찬에서는 조축 최강팀을 가리기 위한 이번 매치에 임영웅과 안정환은 개인 카드로 회식비를 걸었다고 합니다. 진 팀이 이긴 팀한테 회식비를 내주는 것인데요. 특히 이제 영웅님의 개인 카드냐 안정환의 개인 카드냐 이런 대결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양 팀은 메인 경기에 앞서 전력 탐색전으로 팽팽한 신경전을 벌였다. 안정환 감독과 김남일 코치는 임영웅의 화려한 발재간과 축구 센스에 감탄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오 대 오 서바이벌 경기를 앞두고 안정환은 임영웅에게 우리 팀에 들어올래요 라고 적극적인 영입을 나선다고 합니다. 한편 임영웅과 안정환의 각 팀 자존심에 걸린 자랑 배틀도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리턴즈 에프씨 선수들, 이제 영웅님이 구단주를 맡고 있는 리턴즈 에프씨 선수들은 우리 팀은 회식 메뉴에 제한이 없다며 유명 브랜드 엘사와 콜라보한 유니폼까지 선보였다고 합니다. 이제 이어 어쩌다 뉴벤져스도 명예감독 히딩크 기술고문 박항서 명예선수 황희찬, 이재성, 정우영 등을 엄청난 인맥으로 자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이제 리턴즈 에프씨 구단주 임영웅을 향한 리턴즈 에프씨 선수들의 숨겨왔던 불만이 <laughs> 공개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제 말하지 못했던 그런 내용을 이번 방송을 통해서 그동안에 숨겨왔던 불만들이 공개될 예정이고요. 이제 이들은 실수했을 경우 우리는 혼나는데 임영웅에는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다. 임영웅 프리킥 정확도가 부족하다는 등 이제 폭탄 발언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이제 그동안 나왔던 같이 축구를 했던 리턴즈 에프씨 선수들이 영웅님에 대한 불만들을 폭로할 예정이고, 이제 오늘 밤 일곱 시 십 분에 그런 내용들을 뭉쳐찬다 쓰리 제이티비씨에서 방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번에 뭉쳐찬다 쓰리 본방을 사수하셔가지고 영웅님의 이러한 내용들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은 이제 뭉쳐찬다 쓰리 사십사 회 예고편에서 이제 국민영웅 hero is back, 영웅님이 오랜만에 미스터 트롯 이후에 출연하고서 그 이후에 다시 리턴즈 에프씨 멤버들과 함께 뭉찬에 컴백했다는 그런 편이 됐는데요. 그래서 제이티비씨에서는 방영하기 전에 뭉찬 사십사 회 예고편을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올려줬는데요. 해당 유튜브 채널에서는 조회수가 사십일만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해당 영상에 대한 댓글을 몇 개 살펴보겠는데요. 리턴즈 구단주 임영웅 뭉쳐찬다 기대합니다. 임영웅 축구도 잘하고 멋지게 즐기세요. 리턴즈 에프씨 화이팅. 영웅님은 사랑하고 행복해야 하는 축구에 대해 잘 모르지만 리턴즈 선수분들 게임 시청하면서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요. 임영웅 모든 행동이나 움직임이 날 행복하게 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임영웅님 못하는 게 없네요. 가수로서 일 등, 축구 재능까지. 일요일날 손꼽아 기다릴게요. 영웅님 부상 조심 하시고 꼭 승리를 기원할게요. 임영웅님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이어지는 내용은 이제 안정환과 안정환 전 축구선수와 그의 부인 이혜원 씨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근데 그 내용에서도 영웅님이 소재로 쓰였던 그런 대화 주제입니다. 이제 그의 해당 기사를 한번 살펴보시면 임영웅과 새벽 영상통화, 이혜원, 하트, 안정환도 못 말린 팔불출 이런 내용인데요. 해당 기사에서는 전 축구선수 안정환의 아내 이혜원이 가수 임영웅을 향한 애정을 거침없이 표현했다고 합니다. 십오일 유튜브 채널 멋진 언니에는 이혜원, 안정환 부부가 각각 엠씨와 게스트로 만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눈 영상이 올라갔는데요. 이날 공개된 영상에서는 이혜원 씨는 남편이 가장 프로그램 중 제이티비씨 뭉쳐찬다 쓰리는 제가 제일 좋아한다. 촬영장에 매일 가고 싶다. 그 방송은 계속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안정환이 출연자들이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진심을 다한다고 동의하자 이혜원은 매일 직관 가고 싶다. 변장을 해서라도 가고 싶다. 넉살을 떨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안정환은 임영웅이 출연했을 때 직접 와서 보고 갔다면서 무슨 소리냐고 폭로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거를 얘기하는 것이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장면, 이제 영웅님이 출연했던 그 회에 이혜원 씨가 직접 와서 영웅님을 본 걸로 이제 안정환 전 축구선수가 이렇게 말한 것 같은데요. 이제 해당 장면에서는 너무 좋아해요 저 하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안정환이 이제 임영웅이 나왔을 때 와서 보고 가놓고선 이런 얘기를 하고요. 안정환이 이런 얘기를 하자 이제 부인 이혜원 씨는 크게 웃은 뒤 내가 임영웅을 너무 좋아한다. 정말 좋다. 그런데 새벽에 다 씻고 누워있는데 안정환이 임영웅과 영상통화를 시켜줬다. 화장을 지운 상태라 내 얼굴을 못 보여주고 인사만 했다고 털어놨다고 합니다. 이에 안정환은 그때 촬영이 자정 넘어 끝났다. 국밥집에서 새벽까지 술을 마셨다. 아내에게 영상통화를 걸어 임영웅을 보여줬더니 더 늦게 와라고 하더라라고 떠올렸다고 합니다. 이어, 이어서 이제 이혜원 씨가 처음 그런 말을 하는 걸 전 축구선수 안정환이 이혜원 씨가 술 먹고 더 늦게 와라고 하는 말을 처음 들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그 시간까지 다른 일이나 개인적인 일로 술을 마셨다면 아마 죽었을 거라며 이혜원의 남다른 이제 임영웅에 대한 사랑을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영웅님과 함께 쉬고 있다는 그 소식에 안정환 전 축구선수가 영웅님과 함께 술을 마시고 있다는 것에 이혜원 씨가 이제 이번만큼은 영웅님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더 늦게 와라는 그런 멘트를 했던 것 같은데요. 그러고서 영웅님과 같이 있는 안정환 전 축구선수가 이혜원 씨에게 통화를 걸고 다시 받아가지고 이제 이혜원 씨가 더 늦게 와 이렇게 말했던 것 같습니다. 다시 기사로 돌아가면은 이혜원 씨가 안정환이 말하는 도중에 연신 임영웅 너무 좋다, 촬영 늦게까지 해서 힘드셨겠다며 임영웅 얘기만 하자 안정환은 이제 질투를 하며 에라이 건행하라 너도 참 문제라고 질투에 웃음을 안겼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임영웅이 축구를 너무 좋아한다. 초등학생 때부터 축구선수가 꿈이었다더라. 재미있게 축구하는 모양이다라며 자신 역시 임영웅에 대한 애정을 표했다고 합니다. 이제 안정환도 영웅님이 축구에 대한 애정이 많기 때문에 축구인으로서 영웅님에 대한 애정을 보였던 것 같고요. 이제 그의 애정을 보였던 만큼 앞에서 말씀드렸던 기사에서도 이제 영웅님을 전격 영입을 하고자, 뭉찬의 영입을 하고자 그런 제안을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해당 장면은 유튜브 채널 멋진 언니에서 나온 그런, 그런 장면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해당 영상의 제목은 이제 안정환 씨 결혼을 후회한 적 있어요 라는 그런 영상의 제목을 갖고 있는 멋진 언니 에피소드 육 다시 이 안정환 편인데요. 이 분에서 이제 한 이십이 분쯤에서 이제 영웅님에 관련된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고, 이제 조회수는 삼십일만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채널에서는 이제 안정, 안정환 전 선수가 이제 몇 번 나왔지 뭉찬 쓰리에 원래 축구선수가 꿈이어가지고 리턴즈 에프씨를 만드는 거라고 예언씨가 리턴즈 에프씨를 만든 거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는데요. 안정환 전 축구선수가 이제 축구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중간에 이제 이예언씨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좋아해서 리턴즈 에프씨를 만든 거라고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뭐 리턴즈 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영웅님이 구단주이기도 하고 주기적으로 리턴즈 에프씨 유튜브 채널에서도 영웅님에 대한 플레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관심 있게 봐주신다면 이제 저도 리턴즈 에프씨에 관련된 소식을 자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턴즈 에프씨에 관련된 소식도 저도 열심히 팔로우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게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을 해주시면은 리턴즈 에프씨 영웅님이 직접 활약하는 모습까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영웅님 개인 에스엔에스에 영웅님 사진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해당 기사에서는 이제 임영웅 롱다리 쭉 뻗었네, 힙한 분위기 물씬 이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롱다리를 선보이고 있는 영웅님의 모습이고요. 흰 티와 이제 편안한 차림으로 슬리퍼까지 신고서 영웅님의 근황을 보여주는 그런 사진인 것 같습니다. 해당 사진에서는 여러 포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앉아서 롱 뭐 고뇌를 가득한 그런 모습이 아닌가. 또 머리를 한번 쫙 잡아주시고 그 다음엔 좀 더 다리를 벌려서 내가 바로 롱다리다 이런 표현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해당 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해당 기사에서는 영웅님의 근황을 전했다는 그런 기사인데요. 이제 십육 일 가수 임영웅의 개인 채널에는 이모티콘과 함, 십육 일 가수 임영웅의 개인 채널에는 이모티콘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이 근황이 공개가 게시되었다고 하는데요. 십육 일 가수 임영웅의 개인 채널에는 이모티콘과 함께 여러 장 사진 근황이 게시되었다. 공개된 사진 속 스포티한 패션에 임영웅의 일상 속에서 여유를 만끽하고 있다. 안경에 목걸이까지 착용한 임영웅에게 힙한 매력도 느껴볼 수가 있다. 또 임영웅은 다리 쭉 뻗은 채로 롱다리를 자랑하고 있다. 그렇죠. 마지막 사진에 이렇게 다리를 쭉 펴고 있는데요. 이제 시크한 표정까지 짓고 있고 시크한 표정까지 짓고 있는 임영웅의 모습이 눈길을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벼운 일상 속에서 이제 여름에 더운 날이지만 영웅님도 힙하고 롱다리를 선보이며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여름을 시원하게 나기 위해서 무더운 여름 속에서도 영웅님도 잘 지내고 있다, 그런 근황을 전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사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